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참으로 아프고도 절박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예전에는 퇴직하고 할 거 없으면 치킨집이나 하지 뭐 라는 말이 농담처럼 통용되던 시절이 있었죠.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지금 그 말은 농담이 아니라 인생을 건 도박, 그것도 승률이 아주 희박한 도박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자영업 시장은 그야말로 퍼펙트 스톰, 즉 최악의 폭풍우 속에 갇혀 있습니다. 고금리는 꺾일 줄 모르고 물가는 천정부지로 치솟았으며 무엇보다 우리 가게를 찾아줄 손님들, 즉 인구 자체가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십 대 선배님들, 여러분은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셨지만 지금은 그 성실함이 오히려 독이 되는 시대입니다. 안 되면 조금 더 일하지 뭐 하며 몸을 갈아넣다가 결국 몸도 망가지고 노후 자금까지 통째로 날리는 분들을 제가 현장에서 너무나 많이 봐왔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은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고위험 업종 열두 가지를 아주 세밀하게 파헤쳐보려 합니다. 단순히 장사 안 된다는 넋두리가 아니라 왜 안 되는지, 구조적으로 무엇이 잘못됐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디로 발을 옮겨야 하는지 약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깊이 있게 다뤄볼 테니 마음을 단단히 먹으시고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지킬 생존 강연을 함께 시작해보시죠. 자, 가장 먼저 우리 생활과 밀접해서 만만하게 보이지만 사실은 가장 벼랑 끝에 서 있는 외식업부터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묶어서 볼 업종은 바로 저가 커피, 치킨집, 무인 점포, 그리고 중식당입니다. 먼저 저가 커피 전문점부터 생각해 볼까요? 이천이십육 년 최저임금 만원 시대에 한 잔에 천오백 원 하는 커피를 팔아서 임대료 삼백만 원을 내려면 한 달에 몇 잔을 팔아야 할까요? 산술적으로 수천 잔을 팔아야 겨우 본전인데 사장님이 화장실 갈 시간도 없이 기계처럼 일해야 겨우 입에 풀칠하는 구조입니다. 여기에 우유값과 원두값은 매년 오르니 이건 사업이 아니라 고난의 행군이죠. 치킨집은 또 어떻습니까? 이제 치킨 삼만 원이라는 심리적 마지노선이 무너졌고 소비자들은 불매운동에 가까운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 배달 플랫폼 수수료까지 떼고 나면 열심히 튀겨서 배달 기사님 좋은 일만 시켜주는 꼴이 됩니다. 인건비 안 든다는 무인 점포도 관리 부실로 인한 로스와 반경 백 미터 안에 똑같은 가게가 서너 개씩 들어서는 난리 문제 때문에 이미 수익성이 바닥을 쳤고, 중식당은 기술을 배우려는 사람이 없어 주방장 월급이 사장 수입보다 많은 기형적인 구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기술과 원가가 통제되지 않는 외식업은 이제 시작조차 하지 마셔야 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그럼 외식업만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로 짚어볼 유통과 서비스업, 즉 동네 마트, 옷가게, 피씨방, 당구장은 이제 공간의 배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업종들의 공통된 적은 바로 여러분 손에 들려있는 스마트폰입니다. 이제 우리 오십 대도 장 보러 갈 때 앱을 켜고 새벽 배송이 대문을 두드리는 시대에 살다 보니 무거운 짐을 들고 동네 마트를 찾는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옷가게는 또 어떻습니까? 매장은 그저 입어만 보는 쇼룸이 되었고 실제 구매는 인터넷 최저가로 이루어집니다. 비싼 임대료 내면서 대기업 쇼핑몰의 피팅룸 역할을 해주고 있는 셈이죠. 피씨방과 당구장은 인구 구조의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대학가는 텅텅 비어가고 있고 주 고객인 청년들은 오프라인 공간에 모이기보다 각자의 방에서 디지털로 소통합니다. 공간만 빌려주고 돈을 받던 시대는 끝났고 그 공간에 독보적인 콘텐츠가 없다면 오직 임대료만 갉아먹는 괴물이 될 뿐이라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이야기를 이어가다 보니 더 가혹한 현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부터 열두 번째는 기술이 인간의 자리를 아예 뺏어버린 업종들인데 바로 사진관, 인쇄소, 세탁소, 독서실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사진관 가신 게 언제인가요? 이제 에이아이가 얼굴 보정부터 합성까지 다 해주는 시대에 증명사진만으로 버티는 사진관은 미래가 없습니다. 종이 문서가 사라지는 디지털 세상에서 인쇄기는 고철 취급을 받고 세탁소 역시 대형 공장형 세탁 서비스와 앱 서비스에 밀려 수십 년 장인의 손기술이 기계의 효율성을 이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때 은퇴자의 보루였던 독서실과 스터디 카페는 더 처참합니다. 학령 인구 감소라는 재앙 속에서 애들이 없는데 누굴 앉혀놓고 장사를 하겠습니까? 이미 폐업 매물이 쏟아지고 있죠. 이렇게 기술이 세상을 바꾸고 인구가 구조를 바꿀 때 과거의 성공 공식에 매달리는 것만큼 위험한 도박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열두 가지 위험 업종을 쭉 훑어봤는데 그럼 우리는 이 지옥 같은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아니, 어떻게 탈출하거나 변신해야 할까요? 제가 제시하는 이천이십육 년 생존 조건 첫 번째는 작은 장사로의 회귀입니다. 이제 몸집을 키우고 직원을 쓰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사장님의 전문성을 극대화하고 고정비를 제로에 가깝게 줄이는 초소형 전문 매장으로 체질 개선을 해야 합니다. 둘째는 감이 아니라 데이터를 읽는 것입니다. 유동인구가 많다는 막연한 믿음 대신 상권 분석 시스템을 활용해 철저히 수치로 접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셋째는 타겟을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에서 돈을 가진 집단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오십 대와 시니어 세대입니다. 젊은 층 취향을 쫓기보다 우리 세대가 무엇을 원하고 어디에 지갑을 여는지 공부하는 것이 현재 유일한 블루오션입니다. 오늘 쓴소리를 많이 드렸습니다. 장사하지 마라, 망한다는 소리에 속이 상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의 인생이 그깟 가게 하나보다 훨씬 더 귀하고 소중하다는 사실입니다. 오십 대라는 나이는 인생의 하반기를 결정짓는 시기입니다. 여기서 무너지면 회복할 시간이 부족합니다. 지금 장사를 하고 계신다면 냉정하게 손익을 계산해 출구 전략을 짜시고, 새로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린 열두 가지 업종은 돌다리도 두드리는 심정으로 다시 보셔야 합니다. 버티는 게 이기는 게 아니라 영리하게 피하고 빠르게 변하는 자가 결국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거친 파도를 여러분이 무사히 넘기시길, 그리고 그 너머의 평온한 노후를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 강연이 여러분의 인생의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이 정보가 필요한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 주시고 여러분의 생생한 현장 목소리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저와 계속 소통해 주십시오. 저는 여러분의 당당한 내일을 위해 더 깊이 있는 정보로 다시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